자, 여기는 여러분들 출제를 은근 하는 편이니까 어, 좀 대비해 주시고, 나중에 왜 제가 이렇게 하냐면 이게 좀 사점이 커요. 후반부로 갈수록 사점이 좀 커요, 여러분들. 아, 크기 때문에 음. 우리가 기출문제는 한 다섯 번 정도 풀면, 다섯 번 정도 풀면 거의 다 푸는 거예요, 여러분. 다섯 번 어, 정도면 나중에 이제 이 점이 되게 소중해요, 실제로. 어. 해보시면 알아요. 막, 막 나중에 시험 했을 때 막 육십구 점, 육십팔 점, 육십칠 점 떨어지면 기분 정말 더럽거든요. 음. 여러분들, 음, 음. 자, 보시면 일단 여러분들 우리가 사업소득자는 제가 예전에 한번 원천징수가 원칙이 안 된다라고 했었죠. 왜냐하면 우리가 사업소득이 있으신 분들은 부가가치세법상 개인사업자분들이고, 일반적으로 개인사업자분들은 네, 우리가 부가가치세 신고를 하시니까 굳이 소득세에서 원천징수로 소득 파악할 필요가 없다고 맞죠? 어, 근데 우리가 뭐가 있냐면 부가가치세법상 개인사업자 중에서 면세사업자 있죠. 제가 면세사업자예요. 면세사업자. 제가 여러분들 인적용역 제공하잖아요. 그럼 저는 소득세법상 사업소득자예요. 그럼 저는 면세사업자니까 부가가치세를 신고해야 안 해요? 저는 신고 안 해요, 여러분들. 그 말은 부가가치세법에서 소득 파악이 안 됐어요. 안 됐기 때문에 원천징수를 삼 퍼센트 당해요, 실제로. 됐죠? 어. 그래서 여기, 그래서 보시죠. 그래서 부가가치세법상 면세면 면세사업자라는 얘기고, 그럼 소득 파악을 못하는 거예요, 세무서가. 그렇기 때문에 소득세법상 원천징수를 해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삼 퍼센트예요. 여기 있죠. 의료보건용역. 우리가 그 의사분들 중에서도 질병치료 목적 있잖아요. 그렇죠? 어. 대신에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무조건 오월달에 또 신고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오월달에 신고 또 해요. 뜯기고 신고하고. 근데 오월달에 신고할 때 막 기다려져요. 환급 받거든, 무조건. 그죠? 어, 그래서 오월달 빨리 오월달에 왔으면 좋겠어. 막. 빨리 환급 받아. 바로 신고해버려. 바로 신고 이렇게 해가지고 오월 일일 날 곧바로 총알같이. 어. 아무튼 예. 되시겠죠? 어, 그래서 우리가 분리과세는 없어요. 원칙이 어, 무조건 분리과세 없고 사업소득은요. 그 다음에 여러분 봉사료가 뭔지 아세요? 우리가 알고 있는 거 팁이야, 팁. 그 외국은 여러분들 뭐 반찬 같은 거 사야 된다면서요? 맞죠? 왜 우리나라에서 그 뭐지? 리필해 주는 거 깜짝 놀라, 깜짝 놀란다고 하더라고요, 외국에서는.
그죠? 우리나라는 리필 바로바로 해주잖아요. 맞아. 단무지 리필이요. 이렇게 하면 리필해주죠. 외국은 그거 사야 된대요. 별도로. 아무튼 음. 그래서 팁 주는 거 얘기하는 건데, 우리 호텔에서 여러분들 그 뭐냐, 호텔에서 그 봉사하시는 분이, 특히 호텔 직원분이 의자도 빼주시고 그 다음에 수건도 챙겨주시죠. 맞죠? 어, 그랬을 때 우리가 실제로 여러분 신용카드 같은 거 긁으시면 거기 봉사료가 있을 거예요. 맞죠? 그렇다고 거기 가서 그러시면 안 돼. 어, 전 봉사료 내기 싫으니까 제 의자는 제가 알아서 뺄게요. 재미없죠? 어. 그래서 오 퍼센트다라는 거. 원천징수는 왜냐하면 시험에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원칙이 삼 퍼센트, 봉사료 오 퍼센트 외워주셔야 돼요. 음. 자, 그 다음에 여기 있죠. 신고 방법 원칙인데 요게 제일 많이 냈어요. 최근에. 뭐냐면 사업소득은 제가 이미 했었지만 원칙이 무조건 종합과세에 신고해야 돼요. 오월 달에. 그렇죠? 어, 신고해야 되는데 요걸 어저, 우리, 우리 어저께 주택, 일 주택의 임대는 원래가 비과세였죠? 맞죠? 어, 그래서 여기 해당 과세 기간에 주택 임대업에서 발생한 수익 금액의 합계액이 이천만 원 이하래요. 그때는 내가 십사 퍼센트로 분리과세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거는 오월 달에 신고하면서 분리과세된 이상한 어떤 그게 있거든요. 네, 여러분 그냥 그런 거 무시하시고 아무튼 그냥 어, 분리과세를 선택할 수 있다. 알죠? 어, 좀 외워주세요. 이천만 원 이하를 꼭 외우셔야 돼요. 좀 이따 저는 두 문제 풀 거거든. 그렇죠? 그래서 이천만 원 가지고 장난치니까 어, 외워주시고. 자, 그 다음에 사업소득도 여러분들 뭐가 있냐면은요, 연말정산이 있어요. 아시죠? 어, 이런 분들, 이런 분. 여러분, 간편장부 대상자는 우리가 칠천오백만 원 이상이신 분들 복식부기라고 했죠? 그러니까 간편장부는 말 그대로 간편한 장부를 적어도 되고 안 적어도 뭐, 뭔가 제재 없어요. 그래서 간편장부 대상자가 직전 연도 매출액이 칠천오백도 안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준, 이, 이분들 중에 보험 모집인 있죠? 보험 아줌마, <laughs> 보험 모집인. 예. 그다음에 방문 판매원은 누굴까요? 방문 아줌마, 학습지 아줌마. 그다음에 음료품 배달원. 어, 이분들은 소득이 많이 낮으시죠, 여러분 주로. 맞죠? 어, 소득이 처음에만 높지 좀 낮으시기 때문에 이분들은 연말정산을 신청하면 그때 연말정산을 이월 달에 해줘요. 맞죠? 어, 요 정도 좀 외워주세요. 맞죠? 요 세 명. 음. 아, 이건 했었죠? 그럼 실제 문제가 어떻게 출제가 되는지 좀 볼게요. 자, 여러분 교재 몇 페이지냐면은 기출문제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음. 잘 나오는 애들은 어쩔 수 없이 해야 돼요, 여러분들. 어. 자, 교재 몇 페이지냐면은요.
어, 이백, 아, 칠백육 페이지, 칠백육. 교재 칠백육 페이지. 음, 자, 칠백육 페이지에 십사 번이에요. 자, 문제 좀 읽어볼게요. 십사 번. 자, 다음 중 소득세법상 부동산 임대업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우리 부동산 임대업은 사업소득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자, 동그라미 일 번. 자, 주거용 건물 임대업에서 발생한 수익금액의 합계액이 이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도 분리과세가 가능하다. 틀렸죠? 우리 아까 뭐였어요? 여기, 여기, 어, 아까 이천만 원 이하일 때만 선택할 수 있으니까 거꾸로 얘기하면 이천만 원 초과하면 무조건 신고해야 돼요. 되셨어요? 일 번이 답이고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이 번. 일 주택 소유자가 한 개의 주택을 임대하고 있는 경우에는 주택의 임대보증금에 대한 간주임대료를 계산하지 않는다. 그럼 이건 이 주택이라고 맞아요? 틀려요? 이 주택도 돼요? 왜냐면 지금 문제에서 월세 물어본 게 아니라 보증금 물어봤잖아요. 보증금. 간주임대료가 전세죠, 여러분들. 전세는 이 주택까지도 우리가 비과세예요. 삼 주택부터 과세고. 대신에서 월세랑 좀 전세 구분해 주셔야 돼. 지금은 월세가 아니라 전세잖아요. 보증, 간주임대료니까. 그 다음에 동그라미 삼 번. 자, 주거용 건물 임대업에서 발생한 수익금액의 합계액이 이천만 원 이하돼요. 그럼 분리과세 선택할 수 있다라고 했었죠, 여러분들. 이렇게. 자, 됐고 사 번 보지 마시고 사 번은 좀, 좀 여러분들 설명할 게 좀 너무 길어요. 어, 그래서 생략. 네, 몰라서라고 생각해 주셔도 되고요. 그냥. 어. 자, 그다음 어디로 가주시냐면 또 나왔던 게 칠백이십오. 칠백이십오 페이지. 여기를 최근 들어서 자꾸 파요. 뭐 실제 현실에선 되게 중요한 동네이긴 해요. 여러분들 그 실제 현실에서 현실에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택 쪽은요 워낙 중요한, 현실에서 너무 중요해요 실제로. 음. 자, 보죠. 칠백이십오 페이지에 십이 번입니다. 자, 문제를 읽어볼게요. 십이 번. 다음 중 소득세법상의 주택임대소득에 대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은, 자, 동그라미 일 번 이 개의 주택을 예, 소유한 자가주택을 보이시죠? 거기 전세로만 임대하고 받은 전세보증금, 이게 간주임대료라는 뜻이에요. 보이시죠? 우리가 월세는 일 주택, 예, 이 주택의 임대는 과세죠. 월세는. 그렇죠? 근데 여기는 전세잖아요. 보증금만이니까. 보증금에 대해서는 소득세가 과세되지 않는다. 그래서 이때 이걸, 이걸 오답으로 진짜 많이 했어요. 이거 땡! 어, 난 일 주택 이상으로 배웠으니까 이 주택 땡! 과세지! 이렇게. 맞아요, 이거? 그렇죠? 간주, 이, 얘가 월세면 틀린 오답이에요. 월세면 틀렸는데 얘가 전세니까 맞는 말이에요. 전세는 아까 삼 주택부터라면서요. 그렇죠? 이런 것 때문에. 그래서 문구를 꼭 잘 보셔야 돼요. 전세인지 월세인지. 그 다음에 동그라미 이 번 주택 임대 수입이 이천만 원 이하이면 분리과세를 적용하다. 이건 솔직히 말씀드리면 동그라미 이 번도 좀 살, 약간은 오답이죠. 왜냐면 선택할 수 있는 거지 분리과세를 적용한다라는 게 너무 틀렸어요. 아, 너무 틀린 건 아니고 좀 반쪽 반은 틀렸어요. 근데 일 번이 너무 틀렸기 때문에 일 번이 답이었어요. 이런, 이런 건 이의제기가 안 돼요, 여러분. 알죠? 가장 그지 같은 걸 답으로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삼 번 본인과 배우자가 세대를 달리해서 주택 소유한대요. 그러니까 나 한 채 있고 배우자 한 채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 그랬을 때 주택을 소유해도 주택수를 합산하지 않는다. 그럼 그 말은 뭐예요? 나중에 내가 이제 나랑 나 한 채 있고 배우자가 한 채 있어요. 한 채 있을 때 합산하지 않는다라는 건 내가 만약에 한, 한 채를 임대했어요. 그럼 일 주택의 임대로 보겠다라는 거잖아요. 합산하지 않겠다라는 것. 합산한다라는 건 이 주택 임대로 보는 거고. 이, 그러니까 합산하면, 그러니까 합산하면 이 주택 소유자가 일 주택 임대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그래서 우리가 한 개의 주택을 소유한 자가 임대하면 비과세지만 두 개의 주택을 가지고 있는 애가 임대하면 과세가 되는 거예요. 그럼 얘는 맞을까요? 틀릴까요? 합산할까요? 합산 안 할까요? 상식적으로 생각해요. 상식적으로. 이거 합산해요. 그래서 삼 번이 답이에요. 왜냐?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배우자는 당연히 주택 따로 보유하지. 누가 같이 보유해요? 맞죠? 나 하나? 배우자 하나 따로 하고 그 중에 하나 넘기, 넘기는데 합산하지 않는데 그럼 비과세 되는 거예요, 무조건. 맞죠? 어, 이렇게 장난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예, 그러고 그 다음에 동그라미 사 번. 자, 우리 일 주택의 기준시가가 구억 초과. 우리가 어저께 이걸 고가주택이라고 했죠. 어. 그래서 구억 원을 초과하는 주택에 대한 월세 임대소득은 소득세 과세한다라고 했죠. 아무리 일 주택이지만 예, 구억 넘어가는 건 과세 때린다. 그래서 땅바닥에 잘만하다. 이렇게. 예. 자, 됐어요. 음, 그러니까 워낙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험에 나와요. 이 특히 아시죠? 어, 좀 대비하고 가시고 어저께 했던 그 사업소득의 세무조정하고 이쪽 주택 쪽은 좀 대비하고 가셔야 돼요. 알죠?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디냐면 연금소득인데요. 자, 연금소득은 요것만 좀 잡아주시면 돼요. 여기는 시험에 나올 게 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음.
자, 보시죠. 이제 이 교시부터는 실기할게요. 불쌍하죠, 많이? <laughs> 맨날 이러고 있긴 한데. 예. 그죠? 달, 달래드려야 되니까. 어. 자, 보시면 우리가 공적연금은 강제적으로 내는 연금이었죠. 그죠? 어, 근데 우리가 공적연금, 즉 우리가 만약에 대표적인 공적연금이 국민연금이잖아요. 내가 만약에 국민연금만 받는데요. 제가 알기로는 어떤 분, 어떤 분 상표는 가릴게요. 어, 어떤 분의 그 어머니께서 거의 누구지? 선생님 생활을 한 사십, 교직 생활을 거의 한 사, 사십 년 하셨대요. 삼십 몇 년인가? 좀, 어, 오백만 원이래요. 오백만 원. 연금 소득이. 아무튼 부럽고. <laughs> 오백만 원 받지, 오백만 원. 맞죠? 어. 얼마나 부러, 부럽, 부럽지 않아요? 솔직히 부러운데, 많이 부러운데. <laughs> 아무튼, 어. 아무튼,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그분은 신고해야 되냐? 아니에요. 뭐냐면, 연말정산 끝나요. 알죠? 다음 연도 일월 달에. 얘는 조심하시게 일월 달에, 일월 달. 우리가 근로소득은 다음 연도 이월 달. 아까 사업소득도 보험 모집인 그쪽 이월 달이었잖아요. 여기는 일월, 일월 달이에요. 아시죠? 어, 그러면 중요한 게 뭐냐. 우리가 연말정산 대상 소득이 딱 한 가지밖에 없대요. 오월 달에 신고해야 안 해요? 신고 안 합니다. 왜냐, 연말정산으로 정확한 세금 내고 끝났거든요. 그래서 여기, 여기. 그래서 우리 시험에 다음 중 예, 오월 달에 종합소득 확정신고 해야 되는 놈 이렇게 문제 출제해요. 실제 많이, 제일 출제 많이 했던 게 저것 중에 하나거든요. 알죠? 그래서 우리가 연말정산 대상 소득이 한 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연말정산으로 정확한 세금 내고 끝냈죠. 그럼 오월 달에 신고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걔네들은 오월 달에 신고 안 해요. 알죠? 어, 그래서 공적연금만 있든 우리가 근로소득만 있든 아까 했던 보험 모집인 소득만 있든 다 연말정산으로 끝나는 거니까 오월 달에 신고 안 한다라는 게 포인트예요. 알죠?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 음. 왜냐면 시험에 요따구로 주거든. 잘 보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준다니까요. 내가 만약에 공적연금 이거 안 해오시면 낚여요. 공적연금이 내가 일억 있고 그 다음에 복권에 올해 또 사억 당첨된 거예요. 막 보면 오월달 신고해야 될 것 같잖아요, 여러분들. 안 그래요? 맞죠? 어, 근데 중요한 게 뭐예요? 이거 복권은 어떤 소득이에요? 분리과세죠. 분리과세는 무조건 신고할 소득에서 무조건 제외예요. 맞죠? 그럼 남는 건 공적연금밖에 없는 거예요. 신고하냐 안 하냐 따질 때. 이해되시겠어요? 근데 얘 뭐예요? 연말정산으로 끝나는 소득이잖아요. 그러니까 오월달 신고 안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금액이 크네? 신고해. 이게 아닌 거예요. 절대. 아시죠? 어, 그래서 시험에 이렇게 분리과세를 껴넣잖아요. 그럼 분리과세는 빼고 해석하셔야 돼요. 신고할 거냐 안 할 거냐는 무조건.
알고 계신 게 좋을걸? <laughs> 알고 계신 게 좋을걸요, 진짜로. 그래서 여긴 절대 금액 가지고 따지는 게 아니에요. 절대 여러분 이렇게 어, 소득 가지고 오세요. 소득 가지고 어떤 소득인 이런 거. 어. 그 나중에 풀어볼 거고. 자, 그 다음에 아래 거 사적연금이요. 뭐냐면 우리가 사적연금 소득이 천이백만 원 이하면 분리과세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이게 우리 시험상은 안 중요하지만 여러분 분리과세를 선택할 수 있냐 없냐는 실제는 너무 중요해요. 왜 중요할까요? 분리과세는 원천징수 끝나는 거고, 맞죠? 분리과세 선택 안 하면 내가 신고하겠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신고하실 거예요? 신고 안 하실 거예요? 뭐가 좋을까요? 뭐가 좋은지 알 수가 없어요. 그죠, 그죠. 전 신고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귀찮아요. 알고 보니까 원천징수로 하면 예, 내가 세금 천만 원 내야 되는데 신고하면 사백만 원밖에 안 낸대요. 아, 저 귀찮아요. 육백만 더 내고 말죠. 미친놈은 없어요. <laughs> 그죠? 이해되세요? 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실제 업무에서 중요하긴 해요. 그렇죠? 물론 그거를 세무사분들이 하-, 해주시긴 하는데 세무사분이 안 해주세요. 여러분들. 그 직원이 해주는 거 알고 계신가요? 세무사분들은 네, 그 브이아이피 고객 주로 신경 써요. 여러분들 속고 계셨구나. 알죠? 그래서 주로 직원들은 직원들이 이런 거 잘 모릅니다. 표정인데, 아, 알-, 알겠어요. 이렇게. <laughs> 여러분들 이런 거 하셔야 돼. 알죠? 어, 하셔도 나 이거 배웠다고. 이렇게. 어, 그럼 어, 저, 저, 저 사람이 세법 좀 배운 사람이니까 무시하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챙겨줘요. 자, 막 이런 게, 이런 것들. 이런 경험 못 해보셨죠? 그건 어머니 한 분, 한 분께서 경험하셨어. 그래가지고 어저께 배웠던, 어저께인가? 배웠던 의제매입세 공제 있죠? 어머니께서 그거 챙겨 드셔가지고 이천만 원인가 받으셨어요. 세금 이천만 원 깎으셨어. 거기 세무사한테 가, 세무 그 대리인한테 막 가가지고 나 이거 배, 이거 배웠다고 안 했겠지. <laughs> 나 의제매입세 공제 안 해주냐고, 그거, 그거 안 해주냐고 해가지고 아, 알고 계시냐고 해가지고 받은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아냐 모르냐 커요, 상당히 실제로. 내가 특히 소득이 좀 크다면, 그죠? 어. 아무튼 예. 자, 넘어가고요. 그러니까 여기를 잘 아는 거하고 모르는 건 세금 측면이 완전 달라요. 알죠? 어. 제가 말씀드렸지만 예, 나라에서 절대 어, 받아가세요라고 안 하거든, 절대요. 음. 자, 여기 기타 소득인데요. 어, 기타 소득은 시험에 이름만 기타지 잘 나오는 기타예요. 알죠? 어, 자, 챙길게요. 시험에 나오는 거 위주로. 자, 뭐냐면